여기는 캐나다 퀘벡입니다. 퀘벡시는 프랑스와 전쟁에서 승리한 영국이 미국의 침략을 대비해 총 사 점 육 킬로미터의 성벽을 쌓기 시작하면서 성벽이 탄생한 성곽도시입니다. 도시는 성벽으로 둘러싸인 구시가지와 절벽 아래의 로얄타운, 성 밖에 펼쳐져 있는 신시가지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몬트리올에서 세 시간을 달려와 퀘벡에서 가장 먼저 눈에 띈 것이 샤토 프롱트낙 호텔인데요. 퀘벡시 어디서나 볼 수 있는 랜드마크라고 합니다. 이곳이 아브라함 평원입니다. 천칠백오십구 년 영국군과 프랑스군이 이곳에서 전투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곳에서 보면은 세인트 로렌스강이 다 보입니다. 이곳은 시타델입니다. 영국군이 미국군의 침입을 막기 위해 만든 요새인데요. 이곳에 오르면 전쟁 박물관이 있고 군인들이 주둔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퀘벡 시청 앞입니다. 여기서 잠시 쉬었다 갔는데요. 이 시청 앞에 분수대가 있었고 애들이 분수대에서 놀고 있었습니다. 이곳이 다름광장입니다. 퀘벡시의 기초를 쌓았던 사무엘 샹플랭 동상이 있고요. 다름광장에서 본 세인트 로렌스 강입니다. 다름광장에서 내려오면 이런 가게와 갤러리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곳이 퀘벡 우체국인데요. 이 우체국에서 여러가지 물건을 팔고 있었습니다. 이곳이 쁘띠샹플랭 거리입니다. 어, 이곳에 목 부러진 계단이 있는 곳인데요. 경사가 급해서 다친 사람이 많아 그렇게 부른다고 합니다. 많은 상점과 레스토랑에 있는 참 아름다운 거리인데요. 어, 관광객이 참 많았었습니다. 어, 이곳은 도깨비 촬영 장소입니다. 우리나라 드라마 도깨비에 나온 공유와 김고은이 캐나다로 들어온 빨간 대문입니다. 빨간 거리 우체통입니다. 어, 거리에 풍선이 많이 달려 있었고 참 아름다운 거리였습니다.
이곳은 파리의 뒤프랭입니다. 세인트 로렌스강을 따라 조성된 약 사백 미터의 나무 산책로가 주위에 있었고요. 쉴 수 있는 벤치가 있었습니다. 거리 악사들이 연주하는 것을 들을 수 있습니다. 쁘띠 샹플랭 거리를 나와 세인트 로렌스강을 따라가면은 많은 레스토랑이 있었고 구항구가 나옵니다. 아, 이렇게 마차를 타고 관광을 하는 사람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구항구입니다. 여기는 퀘벡 주 의사당입니다. 이 동상은 퀘벡주 여성들의 참정권에 이바지한 여성들을 기념하기 위해서 세운 동상이라고 합니다. 여기가 퀘벡 주 의사당 내부인데요. 파란색으로 벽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아름답게 조명되어 있습니다. 고촌 딩게 레스토랑인데요. 한국인이 많이 찾는 프랑스 요리집이라고 하는데 손님이 많아 많이 기다려야 합니다. 여기는 로얄 광장입니다. 로얄 광장에 있는 엄청난 크기의 프레스코화 벽화인데요. 오 층 건물의 실물 크기와 똑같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건물이 로얄 광장에 있는 승리의 노트르담 교회입니다.
여기는 퀘벡에서 미국 보스턴으로 가는 길인데요. 리비에르 두류 슈트 공원입니다. 국경선을 넘는데 매우 까다롭고 또 심하게 검문을 했습니다.